뜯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이 제품이랑 코엔크 마라 크림 파스타. 요즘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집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해서 드실 수 있는데요. 코엔크 마라 크림 파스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티크 투움바 파스타인데요. 이건 편의점에서 많이 봤는데 제가 회사에서 이거를 매일 사 먹어볼까 말까 고민을 했던 제품인데요. 요즘은 또 편의점에서 할인도 하고 있더라고요. 제품마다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쿠티크 틈틈 파스타는 집에서 이렇게 파스타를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데 입맛에 따라 취향에 따라 맵기를 선택해서 맵기 순으로 드실 수 있는데 쿠티크 트러플 파스타가 이게 제일 맵고, 이게 두 번째로 맵고, 이게 제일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해서 맵기순이고, 국내 유일하게 물을 삶아서 9분 정도, 9개 정도 더 오래 저온에서 건조시켜서 만들어서 특별한 건면인데 튀기지 않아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트러플 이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세계 3대 진미 트러플이 들어가서 풍미가 진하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산 트러플을 이용해서 고급스러운 풍미까지 up이 되었다고 하네요. 레스토랑에서 조리한 것 같이 풍미도 진하면서 부드럽고 양송이와 브로콜리가 있어서 맛과 식감도 파스타 그대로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간편하게 드실 투움바 파스타는 컵라면으로 되어 있는데 하플 레스토랑의 파스타를 닮은 페투치네 스타일 건면인데 큼직한 감베리로 토핑이 되어서 플레이크가 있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쿠티크 마라 크림 파스타는 진한 크림으로 마라의 얼얼한 맛까지 이렇게 더해가지고 반전 매력인 퓨전 파스타라고 하네요. 일단 5분 조리를 해야 되고 라이트하게 드실 수 있는 358칼로리로 언제 어디서나 갓 조리하신 것 같이 드실 수 있고 근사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는데 와인이나 하이볼이랑 드셔도 좋습니다. 홈 다이닝 컨셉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편의점이나 마트, 슈퍼마켓에서 사실 수 있고 제가 한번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파스타 만들고 있어요. 보글보글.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일 매운 거고, 이게 그 다음, 이게 마라맛 이렇게 있는데 콜라랑 같이 먹어볼게요. 적당히 매콤해서 맛이 적절하게 있고 크림이라서 그런가? 파스타집에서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맛이 부드럽고 진해서 먹기가 좋고 매콤해서 그런지 술이랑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투움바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투움바 요즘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레스토랑에 가면 너무 비싼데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